2-2 타격했습니다. 지금은 멀리 간 타구인데요.
멀리 가는데요.
지금은 넘어갔어요. 좌익수 열심히 따라가 봤지만 더 이상 잡을 수 없는 위치에 떨어지면서 김주현의 솔로 홈런, 스코어 5대2가 됩니다. 이런 것들이 경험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은 5월 14일 홈런 이후에 꾸준히 좋은 타격감을 이어가고 있는 김주현 선수를 모시고 인터뷰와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주현 선수 안녕하세요. 네, 제 기억에는 5월 14일에 직전 타석에 신승원 선수가 안타 이후에 견제상을 당해서 다음 이닝에 나서서 홈런을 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기분 어땠나요?
네, 독립리그 와서 그 전까지 잘 못하다가 홈런 쳤는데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군요. 네, 저희 오늘의 퀴즈 이제 나갔었는데 그 질문이 이제 언제 김주현 선수가 홈런을 쳤나였는데요. 오늘의 퀴즈의 정답 직접 발표해 주시죠.
네, 4회입니다.
네, 4회 말이라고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5월 14일 홈런의 주인공 김주현 선수가 직접 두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뽑아주시죠. 네, 첫 번째 당첨자. 네, 하나만 뽑아주시고요. 네, 하나씩 뽑아주시고요. 열어주셔서 직접 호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지영 씨.
네, 이지영님. 그리고 두 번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당첨자는요.
김준영 씨.
김준영 씨. 네, 두 분 추첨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공교롭게도 그때 홈런을 쳤던 상대인 파주 챌린저스를 다시 만나게 됐는데요. 경기에 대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선수들하고 그 연천에서 연습 많이 했는데 오늘 연습한 결과 좋은 결과 있기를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끝으로 독립야구와 연천 미라클을 사랑해주시는 팬분들께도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항상 어렵지만 어려운 여건이지만 항상 선수도 야구 항상 열심히 하고 있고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준비한 사인볼 직접 사인해주시면 저희가 오늘 이벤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팬분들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주현 선수 만나봤습니다.